창세기 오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. 십 절에서 십일 절요. 그리고 그들은 들어갔다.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타작마당까지. 그리고 그들은 거기서 애통하며 크게 통곡하고 있다. 그러므로 그는 크게, 매우 크게, 그리고 그는 아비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슬픔을 행하고 있다. 이스라엘을 장례하기 위해 장례 행렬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타작마당까지 들어갔습니다. 여기에 아랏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. 개역성경이 번역한 단어 아쉬르가 있는데 이 단어는 뭐뭐한, 뭐뭐한 것, 사람, 이런, 뭐뭐한, 사람이 뭐뭐한, 뭐뭐한 때, 이런, 뭐뭐한 곳 등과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. 창세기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아라, 아닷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다음 절이죠. 이 단어 또한 아마르로 말하다라는 의미에서 온 단어입니다. 그러므로 이 단어의 의미는 그들이 말하고 있다로 해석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. 그리고 그들은 타작마당에 크게 애통하고 있다. 개역성경과는 달리 여기서는 요셉이란 이름이 없습니다. 그러나 삼 인칭 단수는 문맥상 그가 요셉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요셉이 그곳에서 칠 일 동안 통곡했다고 해석하는 것이 해석하는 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애굽 사람의 법은 칠십 일을 애곡하는 것입니다. 애굽 사람요. 그런데 요셉은 가나안에 와서 칠 일간을 애곡했다고 돼 있죠. 이는 죽은 사람에 대한 가나안의 문화가 칠 일이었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땅에 가나안 거민이 보고 있다. 십일 절입니다. 그들은 마당에서 통곡하는 것을 말, 통곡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. 크고 고통스러운 슬픔으로. 이에 따라서 부르고 있다. 요단을 건너편에, 요단을 건너왔던 애굽의 목초지. <laughs> 조금 이해하기 힘들죠. 칠 일 동안 요단강 건너 타작마당에서 사람들은 통곡했습니다. 이 상황을 본 가나안 사람들은 이해하고 알고 있는 것은 성경을 드러냅니다. 이해하고 알고 있는 것은 그 상황을 알고 있는 것, 이 상황을 본 것을 말, 말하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을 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요셉이나 뭐 이런 사람을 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장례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애굽의 목초지 사람들이 요단을 건너와 타작마당에서 통곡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. 애굽의 목초지 사람들. 고센 땅이라고 할 수 있죠. 어, 본절은 요셉이 칠 일 동안 타작마당에서 애곡하는 것에 대한 가나안 사람들의 평을 간단하게 정리한 내용으로 봅니다. 야곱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내려간 지 십칠 년 지났거든요. 그동안 가나안 사람들은 야곱을 잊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야곱의 자손들을 향하여 애굽의 목초지 사람들이라고 그 정체성을, 정체성이 변한 것으로 볼 수 있죠. 이와 같이 판단하고 있는 것은 칠 년의 기근에서 야곱의 자손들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죽었을까요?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모두 죽었을 수 있다는 생각이죠. 그러므로 칠 일 동안 애곡하고도 불구하고, 애곡, 애곡에도 불구하고 가나안을 떠나 야곱 자손에 대해 아는 자가 없을 수, 없었을 수 있죠. 이는 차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으로 가나안으로 돌아왔을 때, 출애굽 후 가나안으로 돌아왔을 때 그 상황이 어떠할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. 그죠? 이제 그때는 이제 사 대 만에 돌아오니까 좀 사백 년은 좀 못 될 수 있죠. <laughs> 왜냐하면 한 십칠 년 더 지났잖아요. 십칠 년 정도. 삼백팔십삼 년? 네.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회복하는 것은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회복하는 것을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대할지에 대한 상상도 할 수 있죠. 모르는 사람이 되는 거죠. 모르는 사람들. 전혀 모르는 사람. 옛날에 가나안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이런 생각 없겠죠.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도 세대가 완전히 교체되잖아요. 그러면 이, 이, 이스라엘 백성만 세대가 교체되겠어요? 그 가나안의 땅에 사는 사람들도 세대가 교체되겠지. 세대가 교체되면서 가나안의 그 죄가 관영하게 되는 거죠. 세대가 교체되기 전에는 그 기존 세, 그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쉽게 관영하지를 않아요. 이런 말과 같아요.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에 있으면은요, 이, 이 세상이 쉽게 죄로 가득 차지 않아요. 아멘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